오늘은 저희는 쭈꾸미 낚시지만 일을 하러 온 겁니다. 우리 많은 회원분들이 즐길 수 있게. 여러분, 저는 지금 제4회 java 연예인 낚시단 선상 쭈꾸미 낚시 출조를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연예인 낚시단에 연예인분들뿐만 아니라 그 옆에 지인분들까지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총 41분 다 출조하셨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주무시는 분 있어요. 주무시는 분, 안에서 주무시는 분들 계시고요. 네. 이곳은 바로 은하호, 은하 제3호입니다. 어우, 잡았다. 왔어. 아우, 쭈꾸미. 어우, 크다. 어우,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갑오징어, 갑오징어, 징어징어. 아, 갑오징어가. 갑오징어, 징어징어, 갑오징어.
먹물 쏜다. 먹물 쏴. 먹물 쏴.
야, 이거 야.
먹물 쏴. 먹물 쏴. 먹물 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물 쏴. 먹물 쏴. 빨리 입 대요 그러면.
우와. 우와.
빨리 잡으면 주댕이를 바다 쪽으로.
저는 진짜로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 이 쭈꾸미. 이 쭈꾸미 머리통에 뭐가 있나 봐요. 머리통을 씹으니까 고소해요.
내장, 내장.
아, 이게 내장이에요?
응, 먹물하고 내장.
우와, 맛있네요.
야, 이게 원래 여기 선상에서 끓여놓은 라면도 맛있지만 어머니가 라면을 잘 끓이지. 진짜로.
불지 않게 끓여줘야 일단은.
그러니까 12개를. 와. 인천 남항의 은하호 어떻습니까?
되게 이렇게 큰 배를 처음 타봤어요.
아, 60인석.
네, 엄청 여유롭고 많이 탔는데도 그리고 안에도 잘 돼 있고 화장실도 잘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태어나서 쭈꾸미낚시 처음 해보는데 여기서 지금 거짓말 안 하고 한 80마리 건졌어요.
80마리.
계속 건졌어요.
와.
80마리는 아니에요.
애자로 지금 계속 건졌습니다.
80마리는 아니에요.
얼마나
한 50마리 되겠다.
배를 잘 보시는 것
은하호 사무장.
은하 사모장.
아우, 이거야.
자, 우리 연예인 낚시단의 java 회원들, 단장님은 거의 뻗으셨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내 아니야 난 괜찮아 너 부담 갖지마 어차피 지금 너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넌 너무 이상적이야. 빵! 오씨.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뭐 그냥 던지자마자 물거든요. 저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나 물이 안으로 흐르면
던지자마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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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빠졌다. 왔다 빠졌다, 그지?
맞지? 오! 알려주시고 사이즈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뭐 안 해요. 그냥 던지자마자 잡히니까. 한번 더 보여드려요? 던지자마자? 이거 뭐 낚시 뭐 이렇게 열심히 할 필요 있나? 한 번 더? 한 번 더 던지자마자?
아, 나.